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등지고 별빛으로 흰 옷을 입은 여신님을 봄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처럼 마른 들판에 내려오는 빗물처럼 기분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오늘이 드디어 저희 뮤지컬 여신이 보고 계셔 마지막 공연 날인데요. 오늘도 낙공의 마지막 공연을 한 멤버가 있어서 오늘 마지막 수상소감, <laughs> 막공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순호 역의 우리 찬열.
네, 안녕하세요. 류순호 했던 류찬열입니다. 네. 소감. 사실 너무 그냥 마냥 행복하기만 했었어가지고 이렇게 형들이 막 다 챙겨주고 누나들도 막 챙겨주고 이쪽도 챙겨주시고 네, 그래가지고 정말 행복했고 항상 많이 찾아와 주시고 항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sweet해라. 우리 쪽으로.
여신님이 보고 계셔 하면서 인간으로서도 배우로서도 한층 성장한 것 같습니다. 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 석구 역의 네, 우리 두한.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학로 최고 연하남 신석구 역할의 장두환입니다. 정말 마지막에 오긴 왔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오늘 공연 시작하자마자 바지가 찢어지면서 시작을 해가지고 확실히 마지막을 맞이하긴 한 것 같아요. 네. 우선 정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고 제 꿈의 작품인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탄생시켜주신 창작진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오늘도 객석을 찾아주신 우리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또 연습 기간 포함해서 오늘까지 거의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함께 해왔던 우리 무인도 식구분들께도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정말 쉼없이 항상 가장 저희는 이렇게 무대 위에서 가장 밝게 비춰주시고 가장 밝게 비춰주시는, 항상 가장 어두운 곳에서 저희를 비춰주시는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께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확히 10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이 작품을 알게 된 지. 정확히 21살 때 제가 이 작품을 알게 되고 정말 꿈의 작품이었습니다. 정말 너무 하고 싶었고 마치 그냥 너무 멀게만 느껴졌던 그 꿈인데 정확히 10년 뒤에 이렇게 제가 이룬 무대에서 서 있으니 굉장히 마음이 요상합니다. 네. 10년 전에 저에게 정말 잘하고 있고 잘할 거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이 공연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위로를 받아가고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많은 위로와 응원, 행복을 받았습니다. 이 공연이 끝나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치거나 힘드실 때 여신님을 떠올려 주시면은 꿈결에 실어서 그런 위로를 좀 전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있어서 여신님은 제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리고 응원해주는 우리 동료들 그리고 관객분들입니다. 그동안 저의 여신님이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봄이니까 더 이상 춥지 마시고 따뜻하시길 바랍니다. 예. 19, 20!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영범 역의 네, 김지철 선배님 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철입니다.
먼저 긴 세월, 긴 회차의 공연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원캐스트로 잘 마무리해준 우리 극장 스태프분들한테 먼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회차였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잃지 않고 함께 재밌게 마지막까지 즐길 수 있게 해줬던 제 동료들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팀으로 또 꾸려서 이 작품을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그때 이제 연습을 체계적으로 잘 짜주고 저희를 잘 트레이닝 해준 연출부, 음악, 그리고 안무, 무대팀 모든 분들에게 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좋은 배우들을 또 캐스팅해준 연우 무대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직 한 회차가 남았습니다. 그 저녁 공연까지도 마음으로나마 또 실제로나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못다한 이야기는 또 제 개인 인스타 라이브로 <laughs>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또 저녁팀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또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이후로는 날씨가 조금 풀릴 것 같네요. 그리고 얼른 또 새로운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다음은 우리 무인도의 에스파, 네, 차용학 선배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창섭 역을 맡았던 배우 차용학입니다. 스태프들, 우리 동료들, 창작진들 감사한 마음은 제가 따로 전하도록 하고, 저는 조금 일찍 정리하려고 생각 중인데요. 일단 제 두환이가 얘기하는 동안 이렇게 계속 한번 둘러봤는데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저 아까 시작하기 전에 참 오랜만에 공연 전에 조금 떨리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오늘 특히나 더 박수 많이 쳐주시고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앉아 계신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동안 저희 3개월 넘게 진행하는 동안 이 객석에 한 번이라도 와주셨던 분들에게 모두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좋은 소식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봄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배우들, 22명 배우들 이제 또 각자 각각의 작품들로 갈 텐데 그 작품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그리고
밀당이 심하시네요. <laughs> 뭐야.
어떻게 어떤 걸 해야 되지라고 고민하고 있을 때 적절한 시기에 좋은 안무와 음악으로 컴백해준 우리 에스파와 SM 엔터테인먼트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서주시죠.
이렇게.
자, 네, 여러분 저희는 저녁 공연까지 있습니다. 네, 큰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